중구가 이달부터 코로나십구로 인해 올해 민방위 교육은 비대면 사이버 민방위 교육으로 대체했습니다. 전자출입명부 큐알코드 발급 방법과 사업자 Ki-pass 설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중구가 지방세 체납자를 대상으로 자동차 압류 조치에 나섭니다. 중구가 자동차 공회전에 따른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홍보와 점검을 강화합니다. 중구가 유동인구가 많은 동인천역을 중심으로 녹지대 정비에 나섭니다. 중구 쏙쏙 시간에는 코로나십구 감염병 집단 검사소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잘하고 계신가요? 당장 외출 등 일상의 불편은 있겠지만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한 방역 조치이니 주민들의 적극적인 실천이 필요한 때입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중구 소식, 중구티비 뉴스를 시작합니다. 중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올해 민방위 교육은 비대면 사이버 민방위 교육으로 대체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봤습니다. 중구 사이버 민방위 교육 대상은 중구 소속 민방위 대원으로 일 년차 이상 모든 대원들입니다. 교육은 비대면 동영상 수강 방식으로 피씨나 스마트폰을 통해 진행되며 대원들은 한 시간 강의를 보고 평가 점수 칠십 점 이상 취득 시 교육 이수 처리됩니다. 교육 내용은 민방위 대원의 임무와 역할은 물론 감염병 예방과 심폐소생술 등 생활안전 국민행동 요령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중구는 집합식 교육을 비대면 사이버 민방위 교육으로 전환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자출입 명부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시설에 들어가기 전 개인의 신상 정보를 담은 큐알코드를 찍는 것을 말하는데요. 전자출입 명부 큐알코드 발급 방법과 사업자 Ki-pass 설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스마트폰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발급받을 수 있는 전자출입 명부. 본인의 스마트폰에서 네이버나 패스, 카카오톡 앱을 통해 큐알코드를 발급할 수 있는데요. 먼저 네이버의 경우 오른쪽 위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후 큐알 체크인을 클릭하고 큐알코드 전자출입 명부를 발급하면 됩니다. 다음은 패스를 통한 발급 방법입니다. 패스 앱을 실행한 뒤 로그인합니다. 이후 큐알 출입증을 클릭해 전자출입 명부를 발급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톡을 활용한 발급 방법입니다. 카카오톡 실행 후 하단 샵을 클릭합니다. 이후 상단의 코로나십구를 클릭, 큐알 체크인을 클릭해 큐알코드 전자출입 명부를 발급받으면 됩니다. 사업자의 경우 방문자의 전자출입 명부를 확인하기 위해 Ki-pass 보건복지부 전자출입 명부 앱을 설치해 이용자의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됩니다. 중구가 지방세 체납자를 대상으로 자동차 압류 조치에 나섭니다. 자동차 압류 대상은 지난 팔월 도촉고지를 받고도 미납부한 소유자의 차량으로 총 팔천팔백칠십 건, 오천삼십일 대의 차량입니다. 중구는 도촉기간 경과된 체납자에 대해 자동차를 압류하고 그 사실을 체납자에게 통지해 자진납부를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구는 지방세 분납 약속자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분납 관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중구가 자동차 공회전에 따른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홍보와 점검을 강화합니다. 이번 점검 대상 지역은 공항 신도시 공영주차장 등 서른세 개소입니다. 중구는 공회전 제한 지역 내 공회전 제한 시간 삼 분 초과 차량에 대해 적발 시 과태료 오만 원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단속과 함께 홍보와 계도 활동도 진행됩니다. 중구는 자동차 공회전 예방을 위한 비대면 홍보물 배포와 계도 활동을 통해 대기 환경 오염과 미세먼지 저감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구가 유동인구가 많은 동인천역을 중심으로 녹지대 정비에 나섭니다. 녹지대 정비는 교통섬 화단의 계절꽃 육천이백여 본 식재를 비롯해 녹지대 수목 가지치기, 관목 이식 작업도 진행됩니다. 중구는 녹지대 정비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지친 구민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는 한편 아름답고 생동감 있는 중구거리 조성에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구 쏙쏙 시간에는 코로나십구 선제적 조치를 위한 집단검사소 모습을 담았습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람 만나기 힘든 요즘, 선선한 가을바람을 느끼며 독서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중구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